요즘 이분 때문에 난리인데요. 여자분 중에 카리나가 있다고 하면 남자 중에는 키가 189입니다. 안녕하세요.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입니다. 저번에 남자 아이돌 냉미남, 온미남 분들을 분석했는데요. 핫한 배우분들의 냉미남, 온미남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아마 눈이 잔뜩 호강하실 것 같습니다. 우선 냉미남 분위기의 배우들을 분석을 해 보겠습니다. 요즘 이분 때문에 난리인데요.
나를 나로 살게 해주었던, 내가 몹시도 연모했던 여인이었다. 부디 행복하십시오.
옥씨 부인전에서 나오는 추영우 분입니다. 이 드라마를 보면서 아, 앞으로 점점 더 인기가 많아지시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눈을 보면 생각보다 확연하게 짝눈이에요. 많은 분들이 짝눈이시면 안 좋다고 말하는 분들도 있는데, 눈이 짝눈이니까 어쩔 때는 굉장히 부드러운 이미지 있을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냉혈한처럼 보일 수도 있고 다양한 연기하는 데는 굉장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분은 남성분 치고는 입술이 굉장히 도톰해요. 그래서 가만히 있어도 섹시한 매력을 풍기는 것 같습니다.
나도 너무 슬프다고. 너무 무섭고.
조립식 가족에서 사연 있는 배역으로 나오는 황인엽 씨입니다. 근데 항상 교복 입는 역할을 많이 하신 것 같습니다. 동안이기도 하고 외모나 분위기 자체가 잘생긴 학교 선배 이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눈이 크신 편도 아닌데 앞뒤가 시원하게 찢어져 있어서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정면에서 봤을 때는 코가 살짝 용코 느낌인데, 용코의 경우에는 이제 화살코처럼 비주가 처짐이 있는 경우가 꽤 있는데 이분은 그게 없습니다. 화살코 느낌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촌스럽지가 않고 측면에서 봤을 때 라인이 쭉 뻗어 있기 때문에 지금 얼굴에 딱 어울리시는 것 같습니다.
내리사랑 몰라? 사랑도 받아본 놈들이 주는 건데 우리 같은 애정결핍 종자들이 자식한테 뭘 물려줄 수 있겠어.
냉미남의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우도환 배우님입니다. 뱀상 연예인 중에 여자분 중에 카리나가 있다고 하면 남자 중에는 우도환 분을 예를 들 수가 있습니다. 이분은 그 얼굴의 중심인 코가 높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눈의 앞뒤가 시원하게 쭉 뻗어 있기 때문에 코보다는 눈 쪽으로 시선이 주로 가는 그런 배우입니다. 중안부가 긴 편이시고 이제 눈썹뼈라든지 턱의 각이라든지 어떤 얼굴 라인의 윤곽이 좀 남성적으로 살아있는 면이 있기 때문에 어른스러운 느낌도 굉장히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좀 더 온화하고 따뜻한 분위기의 온미남 분들을 찾아보았습니다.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홀로선 세상 속에 그댈.
선재없고 튀어에 출연해서 인생이 바뀌어버리신 변우석님입니다. 눈매가 굉장히 부드럽고 온화하죠. 입술 등등 동글동글하게 부드러운 분위기를 물씬 풍기기 때문에 따뜻한 미소와 함께 더 선한 인상을 주는 것 같습니다. 찾아봤더니 키가 189입니다. 부러울 따름입니다.
내가 널 좋아해.
정해인, 이분은 옛날부터 이제 드라마나 영화에 많이 나오셨던 분이죠. 여자분들한테 굉장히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가끔 상담하러 오신 분 중에 정해인 사진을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분은 이제 어려 보이는 소년미를 가지고 있죠. 얼굴이 전체적으로 볼륨이 있는 편이고 약간만 웃어도 눈가라든지 입꼬리가 굉장히 너무 부드러운 미소를 보여주기 때문에 여성 팬들이 더욱더 많은 것 같습니다. 차은우와 비슷하게 얼굴 천재라고 불리우는 송강님입니다. 이분도 소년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배우님 중에 한 명이죠. 남성분 치고는 인아웃 쌍꺼풀이 선명하게 보이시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오히려 그윽한 느낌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눈썹뼈 부분이 돌출된 편이라 머리를 넘겼을 때는 굉장히 남성적이고 앞머리를 내렸을 때는 소년미가 돋보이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즘 정말로 언급이 많이 되는 핫한 배우분들을 위주로 오늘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의 취향이 여기 있으신가요? 다음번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코웰성형외과 강창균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